원장님, 저 질문이 있어요.
네.
네, 제가 데스크에 있으면서 환자분들이 전화를 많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임플란트를 해야 될지 틀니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 골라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네. 아, 아. 아, 그쵸.
어때요?
환자분들 스스로 그걸 결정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틀니를 한다는 거는 치아가 많이 없을 때 틀니를 하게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치아가 하나가 없는데 틀니를 하겠다, 이건 너무 오버고요. 예를 들어서 치아가 뭐 이쪽에 두 개, 이쪽에 두 개 없다, 이 정도는 임플란트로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제 이 양쪽에 어금니가 없으신 분들 중에서 뭐 전신질환이 있다거나 또 아니면 본인이 너무 겁이 많으시다거나 아니면 뼈가 너무 없으시다거나 이렇게 해서 정말 어, 다른 치과에서조차도 아, 이거는 임플란트는 좀 힘듭니다, 틀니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틀니를 하게 되고요. 네, 근데 이제 치아가, 치아가 전혀 다 없다. 그랬을 때 과연 이거를 임플란트로 가야 되는지 틀니로 가야 되는지, 그랬을 때 환자분들이 이제 고민이 되시잖-, 되시잖아요. 이럴 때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 임플란트를 많이 심어서 하게 되는 거는 틀니보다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요. 그렇지만 가능하다면 임플란트로 해서 어, 꼈다 뺐다 안 하고 고정성으로 하는 게 사용하실 때는 훨씬 더 편안하죠. 위에 틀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입천장을 이렇게 덮게 되잖아요. 근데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요 치아 있는 부분만 입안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결국 최종적으로 해놨을 때는 착용감이나 이런 면에서 임플란트가 훨씬 더, 어, 내 치아 같죠. 입천장을 덮지 않기 때문에.
아,
그래서 예전에는 틀니로 했던 많은 분들이 지금은 임플란트로 많이 하게 되죠.
네.
그렇지만 또 임플란트로 했다고 해서 모든 케이스에서 다 완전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뼈가 이렇게 환자분이 치아가 원래 이 자리에 있다가 치아가 다 빠지고 나면 이 남아있는 뼈를 치조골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치조골이 점점 흡수가 돼요. 치아가 없으면. 이를 뽑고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 잇몸뼈가 풍성하게 살아있지만 그럼 그 부분에 안에 뼈도 있어서 임플란트를 심을 만한 공간이 많은데 이제 뼈가 다 흡수되거나 그러면 정말로 뼈가 거의 안 남는 분들도 있으셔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뼈를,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심을 공간이 없으니까 그럴 때는 이제 틀니를 할 수밖에 없고, 또 이제 그런 경우에 억지로 임플란트를 했을 때 부작용이 뭐냐면 이제 립 서포트라는 거예요.
음, 어,
립이 입술이죠.
네.
서포트는 지지하다. 그러니까 이 틀니는 넣었을 때 이 입술 안에 그 요 잇몸 부분이 이 입술을 딱 받쳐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립 서포트가 필요한지 아닌지 본인이 확인을 하려면 없는 상태에서 입술이 이렇게, 이렇게 쑥 들어가 있는 분들은 틀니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어, 그래요.
왜냐하면 그런 분들은 섣불리 임플란트만 하면 코 밑에 이 부분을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치아가 이렇게 뻐드러져 보이거나 인상이 완전히 바뀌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임플란트에 비해서 틀니의 장점은 여기를 받쳐줄 수 있다.
아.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틀니를 안 끼고 그냥 치아가 없는데도 이렇게 봤는데 입술이 이렇게 일반인들하고 똑같은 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오히려 이제 임플란트를 심어주면 좋죠.
아.
오히려 그런 분들이 틀니를 하게 되면 틀니 요 잇몸 부분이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가 튀어나오게 되죠. 제가 만일 여기다가 이걸 넣었다 그러면 여기가 이만큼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런 효과가 있죠. 젊으신 분들, 이 뽑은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그리고 그 이 뽑은 게 충치로 많이 뽑, 뽑으신 분들은 이제 뼈가 괜찮은데, 젊으신 분들 중에서도 이제 잇몸이 안 좋아서 치아가 많이 흔들린 상태에서 뽑으면 잇몸이 그 흔들리는 과정에서 이 치조골이 다 녹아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미 뽑고 났을 때 잇몸뼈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임플란트를 심기도 어렵고, 거기서 어렵게 어렵게 임플란트를 심더라도 입술을 받쳐주지 못해서 얼굴 모양이 이상해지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임플란트를 못 심는 환자분들 중에서 어떤 분이 있냐면, 우리가 비염 걸릴 때 여기 상악동이라고 있잖아요. 여기 빈 공간이 있거든요. 근데 이, 이 상악동의 위치가 어떤 분은 이렇게 내려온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이쪽으로 위에 올라가 있는 분이 있어요. 밑으로 내려와 있으면 여기 잇몸 뼈가 되게 얇고, 이, 이 상악동 위에 올라가 있으면 잇몸뼈가 되게 두꺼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길이가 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상악동이 많이 내려와 있는 분 중에서는 이 어금니 쪽에 요 부분에 임플란트를 심을 때 뼈가 너무 얇아가지고 여기 상악동 거상술이라는 수술을 크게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일반 치과에서 수술을 크게 해서 임플란트를 못 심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치과 같은 경우는 그 최소 침습 임플란트라고 아이비에스 임플란트를 심잖아요. 근데 이 아이비에스 임플란트가 이런 상악동이 많이 내려와서 여기 뼈가 없는 그런 뼈에 잘 심을 수 있게 고안된 임플란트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옆에 잇몸을 막 째가지고 크게 수술해서 얼굴 퉁퉁 붓게 이렇게 보통 뼈 이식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여기서 임플란트를 요쪽에서 임플란트를 심는 구멍을 통해서 뼈 이식을 하고 거기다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게 상악동 뼈 이식을 하면서도 피도 거의 안 나고, 이제 그때 우리 한옥님이라고, 예, 그분도 다른 데서 이제 임플란트 힘들다고 그렇게 오셨지만, 제가 봤을 때 그분은 이제 틀니보다는 임플란트가 그분이 나중에 사용하실 때 훨씬 더 편안하다고 생각됐기 때문에 어, 임플란트를 권유해 드렸고 본인도 엄청 만족하셨죠.
네네.
환자분마다 그 사람이 키도 큰 사람도 있고 키가 작은 사람도 있고 그렇듯이 상악동의 위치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그 뼈의 위치나 뼈의 모양에 따라서 임플란트가 더 나은 경우도 있고 또 틀니가 더 나은 경우도 있고, 어, 환자분 상태를 보지 않고는 제가 딱 뭐 임플란트가 정답이다, 틀니가 정답이다 라고 말할 수가 없죠.
네.
치아가 뭐 듬성듬성 없어요 거나 뭐 다 없어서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 경우에 어디 위치에다가 정확히 심어야 되는지 기준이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치아가 이제 여기 다 있고 여기 한두 개만 없으면 옆에 치아를 기준으로 거기에 맞게 심으면 되는데, 완전히 잇몸 상태면은 치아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요즘 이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해서 이런 가이드를 맞춰서 심, 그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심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쨌거나 그 내비게이션 자체도 환자분이 사용해서 그 치아가 정확한 위치라고 딱 파악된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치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단용 틀니를 먼저 넣어서 진단용 틀니 상황에서 사-, 환자분이 사용하시면서 임플란트의 정확한 위치를 진단용 틀니 상태에서 확인을 해가지고 그 위치에다가 심게 되면, 어, 환자분이 보다 잘 씹을 수 있는, 그리고 볼이나 혀에 걸리지 않는 그런 위치에 심을 수 있게 되죠. 임플란트 틀니라고도 있잖아요.
네.
특히 이제 아래 틀니에 주로 하는데, 아래 틀니에 여기 두 개 정도 심어가지고 똑딱이 같은 거 달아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럴 때도 이 임플란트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힘을 받거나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 두 개 받은 임플란트 틀니에서는 이 임플란트가 힘을 받거나 그러면 금방 망가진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임플란트는 그냥 이 틀니가 떨어져 나가는 거를 잡아주는 정도, 그런 역할만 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일단은 틀니가 잘 만들어져야 돼요. 이 틀니가 임플란트가 없이도 거의 씹는데 불편함이 없고 힘도 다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잇몸에서 다 받고 있는 상태에서 이 임플란트는 이 틀니가 떨어지는 것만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틀니가 들어가는 방향과 같은 이 길에 틀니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임플란트는 이런 모양으로 많이 심어 놓는다면 틀니를 제대로 넣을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방향도 중요하고 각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위치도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임플란트를 틀니를 하더라도 진단용 틀니를 먼저 해서 의외로 임플란트를 안 심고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치과에는 그렇게 임플란트 틀니가 많지 않은 이유가 틀니를 했을 때 뭐 틀니로도 괜찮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임플란트 틀니를 계획한다기보다는 일단 전체 틀니에서 진단용 틀니를 넣어서 이제 써보시고 환자분이 빠지는 것만 좀 보강했으면 좋겠다 할 때 임플란트를 심어서 연결하게 되면 훨씬 더 편안하게 쓸 수 있죠. 대답이 됐을까요?
네. 그 아무튼 결론은 두 가지 다 원장님처럼 잘하시는 분들한테 정확하게 검진 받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원장님, 저희 알프스 틀니를 구백만 원이라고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네. 네.
혹시 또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 있을까요?
아, 네. 비용 문제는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알프스 틀니는, 어, 진단용 틀니 만들고 그거를 복제해서 복제 틀니를 이제 개인 인상 쓸 수 있는, 본뜰 수 있는 그 틀로 마련해서 사용을 하고, 복제 틀니를 이용해서 본뜬 그 모델로 이제 최종 틀니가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알프스 틀니는 틀니를 세 번 만드는 거랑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세 번 들어갈 때는 구백만 원이 들고, 어, 그 와중에 이제 치아가 하나도 없이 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딱 그 비용만 들지만, 치아가 몇 개 발치해야 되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게 의료보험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본인 부담금이 들어가요.
음.
그리고 또 근데 치아를 뽑고 나면 남아있는 뼈가 되게 뾰족뾰족하거든요. 그래서 치조골 성형술이라고 그래서 어, 뼈를 깎아주는 수술을 하게 돼요. 근데 이게 뭐 수술이라고 그러니까 엄청 뭐 겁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막 힘든 수술은 아니고 이 뽑는 것보다는 더 어렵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게 꼭 필요해요. 뼈가 막 이렇게 뾰족한데 잇몸이 이렇게 덮고 있잖아요. 근데 이 와중에 여기서 틀니를 넣으면 이 뾰족한 압정 위에 이불 덮고 사람이 누운 거랑 똑같은 효과거든요. 그러니까 밑에 못이 있는데 아무리 이불로 덮어놔 봐야 그게 뾰족뾰족 계속 찌르잖아요. 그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뼈를 꼭 완전히 부드럽게 이렇게 잘 다듬어주고 틀니를 만들어줘야 틀니를 완전 밀착시킬 수 있고 환자분이 또 편안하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치조골 성형술도 보험이 돼요, 다행히. 그래서 어, 발치 비용, 치조골 성형술 비용 이런 비용이 들고요. 이거는 그 부위마다 또 개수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보험되는 본인 부담금이 나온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만드는 과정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치아가 있는 상태에서 오셔서 틀니를 시작하게 되면 이를 다 뽑고 잇몸도 좀 아문 상태에서 본을 떠서 시작하면 거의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집에 계시는 분들도 한 달 동안 치아 하나도 없이 지내기가 어려우신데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은 정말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즉시 틀니라는 걸 만들어줘요. 즉시 틀니는 치아가 있는 상태에서 본을 떠서 모델 상태에서 치아를 부러뜨려요. 그러니까 모델 상에서 발치를 하는 거랑 똑같죠. 그래서 그 상태에서 틀니를 먼저 만들어 놓고 오늘 본을 떠서 뭐 예를 들어서 다음 주에 틀니가 나옵니다. 그러면 틀니가 나오는 날 이틀 전까지 치아를 다 뽑게 돼요. 한 이틀 정도는 아물어야 되니까 잇몸이 아물고 틀니를 넣어드리고, 이 즉시 틀니는 한두 달 정도 사용하는 거거든요. 즉시 틀니 비용은 따로 위아래로 했을 때 육십만 원을 받고 있죠, 우리가.
네.
예. 환자분 케이스가 난 케이스인 경우에는 진단용으로 어, 했을 때 뭔가 더 수정이 많이 필요한 경우에 이 차 진단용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 진단용이 들어가는 경우는 잇몸이 엄청 많이 수축이 돼가지고 잇몸 모양이 틀니 만들기에 되게 힘들다거나, 아니면 치아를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뽑고 난 다음에 잇몸이 아물면서 많이 변화가 있어가지고 진단용 한 번으로는 어렵다거나, 아니면 치아가 없는 상태로 오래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는 아래턱이 자꾸 나와 있거든요. 근데 틀니를 끼고 나면은 본인의 근육이 더 적응이 되면서 턱이 좀 후방으로 들어가게 돼요. 아래턱이 후방으로 들어가야 위에 치아도 더 들어가서 모양도 더 예쁘게 되고 되게 편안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턱의 위치가 진단용을 넣고 난 다음에 많이 변화한 경우에, 원래는 내가 이렇게 심는 위치로 만들었는데 내 턱이 이렇게 뒤로 들어간다면 이 치아 위치를 또 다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 진단용을 한 번 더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알프스 틀니의 비용 책정이 진단용 삼백만 원, 최종 틀니 육백만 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차 진단용의 경우에는 이백만 원만 더 추가하게 돼서 만일 이 차 진단용까지 들어가는 경우는 천백만 원이 들게 되죠. 그래서 그만큼 그때는 어, 기간도 더 오래 걸리고 일단 어, 공을 많이 들여야 되는 환자분 경우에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네.
근데 어차피 틀니를 잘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어, 이렇게 일 차, 이 차 하더라도 어, 제대로 된 틀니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추가가 될 수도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되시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진단을 하다 보면, 아, 이분은 이 차 진단용까지 가야 되겠다. 이렇게 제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런 환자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진단을 통해서 제가 다 진단을 하고 환자분하고 이렇게 상담을 통해서, 아, 환자분은 이러이런 이런 이유로 한 번 진단용 틀니하고 바로 최종 틀니로 넘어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게 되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